프랑스가 중국을 능가하는 핵무장 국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나토가 GDP 대비 2% 이상을 국방비로 지출하지 않을 경우 미국은 나토의 안보 보장을 더 이상 유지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함에 따라 국제 언론은 유럽 안보 체제와 관련해 다양한 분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즉, 트럼프가 궁극적으로 요구하는 방위비는 GDP의 5%까지 증액인데 현재 유럽은 이를 맞춰주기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심지어 프랑스의 한 국회의원은 미국의 뒤통수짓에 프랑스가 선물했던 자유의 여신상을 돌려달라는 요구까지 했는데요. 이에 백악관 대변인은 만약 미국의 도움이 없었다면 프랑스는 지금 독일어를 사용하고 있을 것이라며 프랑스에 한방 먹였습니다. 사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미국의 요구는 너무 당연해 보입니다. 냉전 이후 유럽은 방위비를 꾸준히 줄여왔고 여기서 남은 돈으로 사회보장과 복지 등에 사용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대신 방위비를 부담해준 덕분에 오늘날 유럽이 이만큼 살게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유럽은 현재 전후 최대의 안보 재편 시기에 직면해 있으며 미국은 더 이상 일방적인 보호자 역할을 지속하지 않을 것이라고 천명한 상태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유럽이 추구하는 독자적인 군사 모델로 떠오르고 있는 프랑스와 프랑스의 핵무장이 과연 실효성 있는 것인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스톡홀름 평화연구소 발표 자료 기준 현재 중국이 보유한 핵탄두는 400개에서 500개, 그리고 이 뒤를 290개의 프랑스가 뒤쫓고 있습니다. 영국이 225개를 보유하고 있지만 영국의 경우 핵무기 운영이 미국과의 협력을 전제로 하고 있으므로 실질적인 독자 운영 능력에서 프랑스가 유럽에서 유일하게 러시아와 중국에 대응하는 핵전력을 갖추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프랑스의 핵전력은 1960년 드골 대통령 시절 미국 의존에 대한 불안감에서 비롯되어 독자 개발된 것으로 핵전력을 자국 안보의 핵심 수단으로 간주하고 있는데요. 드골 대통령은 당시 파리의 안전을 위해 뉴욕을 희생할 수 있겠는가? 라는 철학적 질문을 미국에 던지며 핵전력의 자주성을 강하게 주장한 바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는 유럽 내 동맹국들의 자국의 핵억지력 공유 가능성에 대한 논의를 제안하였고 독일, 폴란드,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등이 이에 관심을 표명한 상태입니다. 이는 프랑스가 단지 자국 방어를 넘어서 유럽 전체의 안보를 고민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프랑스의 핵우산은 아직 유럽 전역을 포괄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2023년 기준 410개의 중국과 290개의 프랑스의 핵탄두 보유 전력은 큰 차이가 나지 않아 보이지만 추가 핵탄두 생산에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며 100기 생산에만 약 10년이 걸린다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유럽 전체를 보호할 수 있는 규모의 핵우산을 완성하려면 수십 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정치적, 군사적, 재정적 공감대 형성이 필수적입니다. 이에 프랑스는 실전 배치 대수를 늘리는 한편 핵잠수함 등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핵전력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영국에 배치됐던 미국의 핵전력 이전 논의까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영국 텔레그래프는 지난달 프랑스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미군의 유럽 철수를 우려해 프랑스의 핵무기를 탑재한 전투기가 배치될 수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프라나이바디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군비 통제 군축비 확산 담당 선임보좌관이 핵 군축 관련 회의에서 러시아, 중국 등이 핵전력을 계속 증강하면 미국이 더 많은 핵무기를 유럽 특히 프랑스에 배치해야 할 수도 있다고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사거리 500에서 5,500km의 중거리 핵무기를 금지하는 중거리 핵전력 조약이 무효로 한 뒤 미국, 러시아 그리고 중국 사이에 벌어지던 중거리 탄도미사일 경쟁에 프랑스도 뛰어들었습니다. 프랑스 매체 챌린지에 따르면 프랑스가 1997년 이후 처음으로 사거리 1000km를 넘는 새 지상발사 탄도미사일 개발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프랑스가 운용하는 장거리 탄도미사일은 최대 사거리 10,000km의 핵탄두가 탑재된 잠수함용 탄도미사일 M51뿐인데요. 이제 프랑스는 지상형 핵탄두 개발에 본격 돌입한 것입니다. 실제로 지상발사 탄도미사일 전력이 없는 프랑스군은 프랑스 방위사업청과 함께 트럭 같은 이동식 플랫폼에서 운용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프랑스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여러 차례 지상발사 탄도미사일을 개발했던 국가였습니다. 1946년에서 47년 프랑스는 독일 엔지니어들을 활용해 최대 사거리 3600km, 탄두 중량 1000kg의 IRBM 프로젝트 슈퍼 V2를 추진했지만 주변 정세의 변화와 예산 문제로 1948년 중단했습니다. 이후 1971년부터 운용한 S2 미사일과 2단 고체 추진체 중거리 탄도미사일 S3 미사일을 연이어 개발했으나 이 역시도 자금 문제로 1997년 후속 모델 개발이 취소됐는데요. 그러나 최근 프랑스는 잠수함용 탄도미사일용 M51 미사일 업그레이드와 ASM 포지 공중발사 핵미사일 개발을 다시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에 소요되는 비용을 줄이기 위해 독일과 이탈리아, 폴란드, 영국, 스웨덴이 공동 참여하는 협력 이니셔티브 유럽 장거리 타격 접근법과 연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언제나 비용 문제가 프랑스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전술했지만 2차 세계대전과 냉전기 이후 유럽 대부분의 국가는 지속적으로 국방비 지출을 줄여왔습니다. 예컨대 1950년대에는 유럽 주요 국가들이 GDP의 8에서 10%에 해당하는 금액을 국방비로 지출하였으나 2023년 기준으로 독일은 1.5%, 프랑스는 2.1%, 영국은 2.3%의 국방비만 사용해왔고 예외적으로 폴란드만이 3.8%의 국방비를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병력면에서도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국은 1985년 30만 명에 달했던 상비군 병력을 2020년 기준 15만 명 수준으로 감축하였으며 독일 역시 47만 명에서 18만 명으로 대폭 줄였습니다. 물론 독일의 경우 전범국가라는 비판 속에 진행된 군비 축소이긴 하지만 이러한 추세는 단순한 국방 예산 감축을 넘어 유럽 전역에서 안보 체계가 축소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유럽 각국은 이렇게 줄인 국방비로 사회복지 예산에 사용해왔습니다. 유럽 각국은 이른바 평화배당금을 통해 냉전 이후 축소된 군사위협을 배경으로 복지 지출을 확대하였습니다. 실제로 2022년 기준 유럽 국가들의 사회복지 예산은 GDP 대비 미국보다 두세 배 가까이 많은 수준입니다. 여기서 미국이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상 미국이 유럽의 복지 예산을 대신 내준 셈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나토는 북대서양 조약기구이며 유럽의 집단 안보를 위한 공동의 방어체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전체 나토 예산의 절반 이상을 부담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 내부적으로도 상당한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자유의 여신상과 독일어 논란도 단순한 외교적 논쟁이라고 보기보단 누적된 방위비 부담에 대한 분노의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은 과거 여러 행정부에 걸쳐 유럽의 스스로의 안보를 책임지라는 메시지를 여러 차례 전해왔는데요. 트럼프는 강력하고 직접적인 방법으로 유럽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유럽 각국에 일대 충격을 안겨주었고 지금까지 미뤄왔던 방위비 증액 논의가 현실화되는 계기를 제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나토 회원국들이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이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고령화와 경제 저성장이 만연한 현 상황에서 복지 예산은 더욱 증가하고 있으며 동시에 국방 예산 확대의 필요성까지 대두되고 있어 유럽 각국은 재정적으로 큰 압박을 받는 실정입니다. 특히 기존 복지 지출을 줄이지 않고 국방비를 늘리기 위해서는 국가부채를 감수하거나 증세를 단행해야 하는 딜레마에 직면하게 됩니다. 만약 유럽 국가들이 국방비를 미국 수준인 GDP 대비 3에서 5% 수준으로 끌어올리려 한다면 상당한 재정 재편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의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교육, 보건, 환경, 사회복지 등 주요 공공예산을 최소 10% 이상 줄이지 않으면 GDP의 5%에 달하는 국방비 확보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특히 독일은 이 조건에서도 달성이 어려운 구조로 파악되고 있으며 이는 독일이 그간 국방비를 지나치게 축소해왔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유럽은 세 가지 선택지를 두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첫째, 복지 예산을 과감히 줄이거나 증세를 단행해 자율적 국방 역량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국가 부채를 증가시켜 단기적 재정 여유를 확보하는 것이며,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어떻게든 미국을 설득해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미국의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미국이 더 이상 일방적인 보호자 역할을 지속하지 않을 것을 천명한 마당에 마지막 방법은 의미가 없습니다. 유럽 또한 이전처럼 안보를 외부에 위임하는 전략은 지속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유럽은 독자적인 군사 역량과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해야 하며, 이를 위해 기존 복지체계, 예산구조, 동맹체계 전반에 대한 재검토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미국 없는 안보도 부담스러운데 이제는 미국이 유럽의 위협인 러시아까지 두둔하고 있어 자체 핵무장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것이 유럽인들의 인식입니다. 심지어 비핵 보유 국가이자 전범 국가인 독일마저도 유럽의 자체 핵무장에 동의한 상태인데요. 이 과정에서 프랑스의 전략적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핵우산과 방위산업은 유럽의 새로운 중심축이 될 수 있으며, 향후 프랑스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유럽의 안보 구조는 결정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유럽이 다시금 독립적이고 강력한 방위 체계를 구축할 수 있을지 세계는 지금 그 귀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5년 3월 24일 프랑스 라팔 추가 주문 영상입니다. 유럽의 방산맹주이자 최강대국 중 하나인 프랑스. 그러나 알고 보면 과대포장, 빈 껍데기 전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재래식 전력을 기준으로 대한민국에 한참 뒤떨어져 있는데요. 육상 전력에서 한국이 전차 2,500대를 보유했지만 프랑스는 겨우 222대, 자주포는 한국이 3,100여 문, 프랑스가 108문을 보유하고 있으며 견인포는 한국이 4,863문, 프랑스는 전혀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연장 로켓포도 마찬가지 한국이 500여 문인데 반해 프랑스는 없습니다. 그나마 해상 전력에선 차이가 덜한데요. 한국은 보유 함정수 200척, 프랑스는 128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잠수함은 한국이 22척, 프랑스가 11척, 구축함의 경우 한국이 13척, 프랑스가 11척 등 한국이 다소 우위이지만 한국에 넘는 항공모함을 프랑스는 한 척 보유하고 있으며 헬기모함은 한국이 2척, 프랑스가 3척을 보유하고 있어 해상작전의 유연성은 프랑스가 한국보다 높습니다. 호위함은 한국이 17척, 프랑스가 11척을 보유하고 있어 한국이 프랑스보다 더 기민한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 초계함은 한국이 5척, 프랑스는 보유하지 않고 있으며 고속정은 한국이 35척, 프랑스가 15척을 보유하고 있어 중소형급 함선은 프랑스가 비교가 안 됩니다. 항공전력의 경우에도 프랑스가 의외로 대한민국에 살짝 못 미치는 전력을 보유 중인데요. 대한민국이 보유 항공기 수 1106기인 반면 프랑스는 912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투기는 한국이 534기, 프랑스가 224기를 보유하고 있어 의외로 격차가 큰데요. 프랑스가 이처럼 항공기 전력이 한국보다 적은 이유는 주변 국가의 적성국이 없고 대부분 우방국이기 때문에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항공기 전력을 최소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180도 달라졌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일부 지역을 점령함으로써 유럽의 코앞까지 진격해온 상태이며 발트해와 인근 내륙까지 자국 군대를 주둔시키고 있습니다. 더구나 영원한 우방일 줄 알았던 미국은 등을 돌리고 미국 우선주의, 고립주의로 회귀했습니다. 그러니 프랑스로서는 재무장에 나설 수밖에 없고 가장 빨리 전력을 급상승시키는 방안으로 핵무장을 택한 것입니다. 현재 프랑스는 290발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프랑스는 핵무기 개발에 돌입 우여곡절 끝에 1970년대에 이르러서야 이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프랑스는 전략 원자력 잠수함과 전략 공군을 통해 투사할 수 있는 핵무기를 보유한 명실상부한 핵보유국인데요. 프랑스가 보유한 총 290발의 핵무기는 중국의 뒤를 잇는 수준입니다. 냉전이 막을 내린 후 수십 년간 이어진 군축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도 못 미치는 국방력을 가진 프랑스가 여전히 대표적인 군사강국으로 불리는 이유는 바로 핵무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 유럽 나라 중 유사시에 러시아에 맞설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가 바로 프랑스이기도 합니다. 사실 미국이 등을 돌린 상태에서 전범국 독일의 무장에 대해 곱지 않은 시선이 존재하는 마당에 영국은 미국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럽 편도 아니니 유럽에서 러시아의 침략을 막아줄 마지막 보루는 프랑스밖에 없는데요. 프랑스가 앞장서서 핵무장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보통 탄도미사일 하나에 6개의 핵탄두가 탑재 가능하고 이 중 1개의 탄두만으로 파리만한 도시를 날려버릴 위력이라고 하니 당장 러시아와의 무력 균형을 유지하기에 핵무기만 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핵잠수함 탑재용 SLBM 핵탄도미사일 M51의 위력은 페이퍼상 히로시마 원폭의 10배에 해당하는데요. 이것은 이론적인 것이고 실제하는 물리적인 위력은 최소 20배 정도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핵폭탄은 폭발 피해와 고온의 피해를 극대화하고 방사성 낙진을 줄이기 위해 공중에서 폭발하도록 프로그램화 되어 있기 때문이며 현재 프랑스가 운용하는 M51-2 핵탄도미사일은 과거 M51 원형보다 더 무겁고 큰 탄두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핵무기는 핵잠수함에 운용되기 시작했으며 사정거리는 최대 10,000km에 달하는데요. 이론적으로 대기권 재진입 시 마하 20 속도로 표적에 다다라 파리에서 북경까지 겨우 30분 만에 타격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나 역시 그동안 프랑스의 발목을 잡은 것은 비용 문제였습니다. 프랑스의 민간조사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프랑스가 핵전력을 유지하는데 매년 40억 유로, 한화 6조 5천억 원이 지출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2014년부터 2019년까지 프랑스는 매해 공식적으로 비슷한 액수가 핵무기 예산으로 배정됐는데요. 그러나 달라진 프랑스의 핵무기 정책으로 이 비용은 올해 당장 60억 유로가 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19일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프랑스 북동부의 공군기지를 방문해 이곳을 프랑스의 핵억지 프로그램의 주축 역할을 할 최첨단 기지로 변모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15억 유로, 약 2조 4천억 원을 들여 기지를 현대화하고 2035년까지 핵미사일 운용이 가능한 2,000명의 군인과 차세대 라팔 전투기 40대를 추가 배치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전술했듯 프랑스는 1990년대까지 육해공에 분배해서 핵전력을 배치했지만 비용적인 문제 등 여러 가지 고민으로 육군이 운영하던 이동식 핵미사일을 폐기하고 현재는 주요 핵전력 대부분을 핵잠수함 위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군과 해군의 핵을 분산 배치한 이유는 당연히 한 가지보다 낫기 때문인데요. 분산 배치가 신뢰성이 있는 것은 물론 기술적 진보 향상과 여러 가지 상황의 위기 상황에 대처해서도 핵전력 보안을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 가지 전력은 상호 보완적으로 핵잠수함의 경우 적의 첩보위성으로 관측이 힘든 은밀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미라주 2000 등 전투기로 운용되는 핵전력의 경우 좀 더 정교정밀한 타격이 가능하지만 파괴력은 핵잠 핵탄두 미사일에 비해 제한적이며 매우 탐지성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는 항공전력이 보유한 핵무기를 증가하려는 것인데요. 프랑스 국방부 보고서에 따르면 프랑스 공군이 보유한 핵탄두는 약 54개로 테스트 미사일 포함 ASMP-A 미사일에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22대의 복좌식 라팔과 31대의 복좌식 미라주 2000이 이 핵탄두를 운반하는 임무를 맡고 있는데요. 여기에 40대의 신형 라팔이 추가된다고 하니 프랑스 공군이 핵투사 능력은 거의 2배 향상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현재 290개에 머무르고 있는 핵탄두의 숫자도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소련이 붕괴하고 냉전 직전까지인 1990년대 초기 프랑스가 보유한 핵탄두는 약 500개였는데요. 이후 프랑스와 미국은 프랑스의 핵탄두를 300개 이하로 제한하는 데 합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족쇄는 풀렸고 재무장에 대한 명분을 미국이 스스로 프랑스에 넘겨준 꼴이니 당연히 프랑스는 핵무기를 더 많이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프랑스의 이미지는 평화와 인권을 존중하는 국가였으며 문화예술과 패션 등 군사적인 분위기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프랑스의 여론은 너무나 달라졌습니다. 지금도 프랑스는 핵실험을 반대하는 시민단체와 그린피스 등 환경단체가 득세하고 있지만 이들을 대하는 시민들의 태도는 180도 달라졌는데요. 그만큼 재무장, 핵무장에 대한 프랑스 정부의 의지가 국민으로부터 큰 지지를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80년 전 미국이 동유럽을 스탈린의 소련에 넘겨주었을 때 미국의 명분은 대일전쟁에 소련을 끌어들이기 위해서였는데요. 이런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프랑스는 재무장을 선택한 것입니다. 2024년 군사력을 비교한다면 두 국가 모두 비등비등한 수준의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전술했듯 한국은 병력면에서 프랑스를 크게 앞서며 강력한 육상전력과 해상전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전차, 자주포, 견인포 등 육상 장비와 함정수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상비군 숫자에서도 한국이 48만 명, 프랑스가 20만 명으로 약 2.5배 이상 앞서고 있고 그중 예비군은 전혀 비교가 안 되는데요. 그러나 두 국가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핵무기와 원자력 항공모함, 원자력 잠수함을 포함한 비대칭 전략자산 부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프랑스와 한국은 모두 영토를 잃은 경험을 갖고 오늘날 군사대국, 방산대국으로 올라섰다는 것인데요. 반복되는 역사에도 힘을 가진 국가만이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는 진리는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